자, 우리 기술 보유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어떻습니까? 그래도 제가 특정 일자에는 분명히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했어요. 정확히 이 부분에서 말씀드렸고 주가 급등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추가적인 급등이 나오는 요소가 있지 않습니까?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게 되면 주식타짜 안교수 영상을 제작하며 많은 힘이 될 것 같고요. 오늘 또 알짜의 종목과 우리 기술 앞으로 어떻게 주가의 전망이 움직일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랄게요. 자, 최근 동향 보게 되면 특징적인 수급은 프로그램 매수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은 기계가 사들이는 거죠. 항상 허수의 이런 거래 없는 조정에는 속지 말아야 됩니다라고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최근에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는 오른데 왜 오르지 못해요? 라고 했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 못 오른다고 해서 현대로템이 못 오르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물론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도 오를 것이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기술은 어떤 특정적인 세력들이 지금 분명히 주가를 누르고 있다는 거죠. 자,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자, 우리 기술의 사업부는 뭐뭐 있어요? 원전 있죠? 방산 있죠? 스마트팜 사업부 있죠? 그 다음 철도 사업부 있죠? 현대로템과의 연관성으로도 충분히 주가가 오를 수 있는데 누군가는 분명 여러분들 손절매 물량들을 분명히 쭉쭉쭉 받아내기 위해서 주가의 조정을 이끄는 겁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신용잔고도 역시나 쭉쭉 증가되고 있는데 지금은 조금 이제 다시 감소되고 있는데 증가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이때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보고 한번 앞으로의 주가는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이고 진짜 이때처럼 주가 폭등 나오는 일정은 언제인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우리 기술을 언제부터 여러분께 제작을 했습니까? 그죠? 오르기 전부터 한화오션부터 시작해서 우리 기술, 자, 분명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거래하면 큰 수익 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오르기 전에 제가 언제, 이때죠? 2월 13일의 영상부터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자, 2월 13일 영상을 보게 되면 제가 분명히 오를 것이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맞아요. 주가를 끌어올리기 시작한 다음에 이 부분에서 주가를 뭉개죠. 몇 주로? 200만 주짜리로. 근데 이게 지금 몇 주나 남아있는가를 우린 봐야 된다는 거지. 그게 이거 어려운 내용인데 아마 이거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지금 시장에 거의 없을 겁니다. 왜? 전환사채의 투자자가 누구고 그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떤 일정에 맞춰서 거래를 하는지 오늘 제가 알아냈거든요. 라고 나와 있죠. 자, 이 부분이에요.
전환사채 이야기를 했었죠. 이때 좀 놓고 보게 되면 전환사채 이야기를 하면서 이 부분을 좀 설명을 해드렸어요. 2월 18일 상장일, 그죠? 2월 18일 오늘이잖아요. 상장일이다. 얘네들이 이걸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겁니다 라고 해서 정확히 말씀을 해드렸고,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어제도 제가 영상을 제작했었죠. 그죠? 2월 17일 강남 건물주 될 겁니다. 근데 이들은 8배 끌어올리는 종목을 목적으로 할 겁니다 라고 했었어요.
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볼게요.
안교수입니다.
자, 우리기술 현재 2100원대에 와 있죠. 2100원대. 근데 뭔가 아쉽잖아요. 아마도 이 썸네일을 보고 지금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텐데, 자, 지금 우리 기술이 여기서 1차 파동 주고 조정받고 여기까지 끌어올렸어요. 그죠? 근데 지금 보게 되면 거의 오르지 못한 가격까지 와 있다 이겁니다. 근데 딱 어느 정도는 지키고 거래가 됐다는 거죠. 이 당시에 대한고래 프로젝트 무산되면서 이 한국가스공사부터 시작해서 원전 관련주들, 윤석열 대통령이 지원했던 그 테마가 무산되면서 주가의 급락을 이뤄냈지만 올랐다 이겁니다. 근데 아쉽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중에서 이 두산에너빌리티와 비교를 하세요. 자, 비교하지 마세요. 왜 남을 비교하세요? 그죠? 그 말 계속 해드리면서 전환사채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100억짜리 전환사채. 그죠? 그리고 740만 주는 어떻게 전환될 것인가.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더 잘 아실 거예요. 자, 일단 주가는 분명히 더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타점 타점에 정확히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죠? 자, 일단은 우리 이제 여기서 1차 파동과 2차 파동인 이 부분에 왔을 때 다시 한번 주가의 조정을 이끌 수 있는 사건이 나올 거예요. 그때 우리는 미리 비중을 줄일 수 있다고 한다면 비중을 줄일 수 있어야 되죠. 그리고 이 힘있게 달려나가는 이때 우리는 힘있게 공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아니 주식타짜 안 교수님, 여기 어느 부분에서 주가 조정 나올지도 정확히 이 부분에서 알 수 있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환사채 사모펀드라는 사람들은 아주 강한 세력들이에요. 여기 보시게 되면 1차로 들어와서 이 부분에서 최고점에서 다 팔고 나간 이들이거든요. 보시게 되면 7월 18일 날 들어와서 사모펀드라는 이름을 가지고 들어와서 여기서 고봉에서 때리고 나가는 세력들이라는 거예요. 이들의 세력은 정말 센 세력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거 영상 끊으신 분들 후회하실 텐데, 하이젠 RM이라는 종목을 제가 전환사채 이들이 투자를 해서 5배 끌어올린다라고 정확히 말씀드렸죠. 오늘도 이 전환사채라는 큰 세력들이 얼마만큼 주가를 크게 끌어올 것인가 말씀드릴 텐데 전부 다 맞춰서 그렇습니다. 자, 우리 기술 보시게 되면 어때요? 여기 보시게 되면 국내 3호 2월 18일 보통 뭐라고 했어요? 이 거래일 전부터 때릴 수 있는 물량인 여기서부터 급등 나올 겁니다. 정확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도래되지 않는 지분이 남아있다. 이것까지만 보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오를 종목도 말씀드리고 공부방 링크 주소도 말씀드릴 텐데, 지금 전환사채 3년짜리를 놓고 보게 되면 어떤 부분을 볼 수 있냐면 봐봐요. 이 부분이에요.
전환사채 발행 결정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100억짜리 전환사채를 발행한다. 근데 이게 앞서서 제가 영상 하나 보여드릴 텐데 이 500만 주는 사라졌다고. 근데 740만 주 중에서 지금 최근에 50만 주 전환되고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공시 내용을 보게 되면 다시 몇만 주? 200만 주가량을 소활시켰다. 여기서 여기까지 끌어오면 패대기 치고 50만 주 지금 패대기 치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주가는 더 오를 수밖에 없지만 타점 타점이 중요하다 이거예요. 마지막으로 이때 영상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컴퓨터를 그렇게 잘 다루지도 못하고 기교도 부르지 못합니다. 과거에 있었던 부분인데 잠깐 보도록 하시죠. 2035원 일대죠. 대략적으로 요때입니다. 7월 3일 날 이때 주가 급등을 예견했습니다. 전환사채 그들의 세력들.
까지 주가 오를 때 이 부분에 수익을 향유하시다가 지금 손실권으로 바뀌신 분들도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그죠? 자, 근데 오늘 이제 하락 사유가 또 등장을 했죠. 자, 이 기사화된 형태를 보면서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기술 추가 상장. 그죠? 이게 컨버터블 본드라고 하는 거잖아요. 1560원에 60만 주를 추가 상장한다. 이게 언제죠? 이제 7월 5일이면 이날이죠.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봤을 때 7월 5일날 상장되게 되면 하나, 둘, 그죠? 이 거래일 전부터 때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에 대한 주가 조정을 따졌을 때 사실
오케이, 여기까지. 지금 7월 5일자에 추가 상장된다는 걸 7월 3일날 말씀드리면서 분명 주가의 급등이 조만간 나올 것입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때도 전환사채 이야기를 했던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겁니다. 자, 좀 더 볼게요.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만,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슬쩍 볼 텐데, 자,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지금자 전환사채의 전환 공시가 나오는 걸 볼 수 있겠죠. 1565원과 1560원과 1370원짜리가 나와있죠. 자, 요 부분은 제외합시다. 왜? 맞아요. 2000 내년에 발행될 거니까 내년에 주식으로 전환하는 부분이니까 뺍시다. 그럼 이 두 부분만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160만 주와 440만 주에 대한 수급이 500만 주가 있었다는 거죠. 근데 최근에 전환됐던 물량들을 가만히 보게 되면, 자, 500만 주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블록딜 방식으로 해서 전량 소화되는 날짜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뭐라고 했습니까? 500만 주 전량으로 소화된다. 결국은 제가 오늘도 말씀드리는 전환사채 그리고 세력들, 사모펀드 이걸 모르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특정 일자의 나머지 물량들 500만 주가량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해서 타점에서 2차 파동 이후에 주가를 끌어들이는 시기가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들의 머리 위에서 노는 투자 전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제가 여러분들 12월 24일에도요. 분명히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어요?
문자를 통해서도 이렇게 공부방 링크 주소 보내드리면서 분명히 로봇 업종의 수혜로 사채 세력들이 끌어올릴 겁니다라고 했었어요. 그죠? 하이젠 RM이라는 이 종목을 끌어올 겁니다라고 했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중간중간 과정에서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12월 24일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배 끌어올리죠. 이 전환사채 세력들 만만한 애들도 아니고요. 엄청나게 강한 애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들이 이번에 크게 우리 기술은 아직 시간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2차 파동에 대한 부분의 주가 조정을 분명히 동원할 수 있는 상황이 있겠지만 향후의 주가는 분명히 오를 거라고. 특정 일자에 우리는 하이젠 RM이라는 이런 2탄, 이들이 해먹는 거를 먹고 나서 풀배팅 때리면 된다 이거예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요거죠. 여기 다시 한 번 더 점검할 텐데 몇만 주 남아있다? 500만 주 정도 남아있다. 이건 내년에 발행될 거니까 라고 했었습니다. 자, 이게 언제 특정 일자에 이루어질지에 대한 부분, 주식으로 전환하면서 주가를 급등시킬지에 대한 부분을 오늘 전부 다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받질 않아요. 왜 그럴까요? 자, 우리 기술 대응 전략 전환사채 세력들 8배 상승시킬 땡땡. 자, 이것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니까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을 내시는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분명 말씀드렸어요. 하이젠 RM처럼 지금 전환사채 그들은 여기서 투자를 해서 자금을 회수하면서 요 몇 주 안 되는 시간에 정말 큰 수익을 내려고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5배, 8배에 대한 수익 보장되는 거 아닙니까? 타짜 안 교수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그 때문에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있는데 뭐 두 살 밑에 가는데 왜 못 가요? 합리적인 이유와 근거를 가지고 투자라면 어떻게 된다? 실수확률을 0으로 줄인다 말씀드렸습니다. 타짜처럼 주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입니다. 010-8345-3409입니다. 우라고 해서 한 글자 보내주시고요. 우도움이라고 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니까 매수타점, 매타점 나왔을 때 문자를 통해서도 보내드리고 이 전략자료집이만이라도 분명히 여러분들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하나 보여드릴 텐데 주식타짜 안 교수의 이 공부박인데요. 여기 지금 우리 기술이라고 해서 두산엘비트 항상 다뤘었어요. 무조건 흔들리지 마시라고. 우리 기술, 우리 기술, 우리 기술, 두산엘비트, VHI 2월 11일부터 시작해서 원전, 원전, 원전 계속 끼면서 갔잖아요. 탄핵 사건 나왔을 때도 저처럼 이렇게 일관성 있게 말씀드렸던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들어오실 수 있고요. 자, 요 부분은 여러분들 교육방 하나 남겨놓을 텐데 영상 올라가는 하단 부분에 여기 텔레그램방 링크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여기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여러분들 이게 만일에 그 승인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닉네임을 적어서 보내주세요. 텔레그램방 닉네임. 아니면 그냥 상단에 나와 있는 자료로 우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 승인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타짜 안교수였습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고 있으니까 주식타짜 안교수 주식자면 원이 없겠다. 3기 채널 반드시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타짜 안교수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중요한 건 뭐예요? 시장의 패턴을 읽어야 된다. 뭐 이런 방산주들도 좋습니다만 두산 에너빌리티 못 오른다고 해서 얘를 거들떠보지 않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분명히 여러분들 여기서 힘있게 찔러낼 수 있도록 제가 하이젠 RM이라는 종목 추천해드렸던 것처럼, 자, 이번에 전환사채 그들이 투자해놔서 주가 끌어올리는 종목 5배 오를 종목 말씀드릴 테니까 반드시 연락 주신 다음에 여러분들 손실 중에 있는 분들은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타짜 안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